안녕하세요. 저는 아저씨라는 주제로 발표를 하게 된 윤상현이라고 합니다. 자, 일단 오지콤이란? 저는 오지콤일까요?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 네. 저는 아저씨가 너무 좋아요. 오지콤인가요? 네, 그렇습니다. 오지콤의 정의는 삼십오 세에서 오십오 세의 중년 남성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이렇게만 보시면 아, 아저씨? 어, 뭐야? 하실 텐데요. 이런, 이런, 이런 아저씨가 아닙니다. 제가 말하는 아저씨는 아저씨입니다. <laughs> 자, 그러면 아저씨를 분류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오지콤입니다. 헐, 저도요, 저도요, 저도요 라고 하지만 다 다른 아저씨를 좋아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아저씨 오마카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만약 당신이 이진욱, 이준혁, 이동욱을 사랑하신다면 축하드립니다. 당신은 미중년 아저씨파입니다. <laughs> 다음으로 당신이 박성웅, 황정민, 그리고 하성운을 사랑한다면 <laughs> 축하드립니다. 당신은 리얼 아저씨파입니다. <laughs> 다음으로 손석구, 변요한, 김남길을 좋아하신다면 축하드립니다. 당신은 <laughs> 아저씨 발병파입니다. 아. 이게 뭔 소리냐? 이제 막 사십 대에 접어든 풋풋한 아저씨의 뜻을 뜻합니다. 자, 다음으로 강동원, 공유, 그리고 현빈을 좋아하신다면 당신은 정통 미남 아저씨파입니다.
저 아저씨가 너무 웃겨서 <laughs> 아저씨가.
<laughs> 그렇다면 대체 왜 아저씨여야만 하는가? 자, 일 번 좋아하고 보니 아저씨입니다. 아저씨를 사랑한 게 아니다. 늙고 나서 발견된 것이다. 다음으로 오지콤의 서사는 정말 재미가 있습니다. 일단 죽거나 아니면 죽임을 당하거나 영원히 이루어질 수 없는 순애 관계입니다. 자, 다음으로 오지콤 발언들이 있습니다. 대체 나 같은 아저씨 어디가 좋다고, 내가 이 나이에 너 만나면 너 왜 자꾸 나 곤란하게 만들어, 너 무슨 여자애가 그런 말해, 이런 말 등등 정말 많은 말들이 있습니다. 이거를 보고 어 이게 왜 설레지? 라고 하실 수 있는데 내가 너 헷갈리게 한 적 있냐? <laughs> 너무 설레지 않습니까? 너가 어려서 아직 뭘 몰라서 이러는 거야. 자, 그리고 아저씨들은 나이가 많기 때문에 정말 능글맞습니다. 예시로 정해인이 있는데요. 팬이 그 정해인한테 내가 이 나이에 널 만나면 이라는 걸 시켰어요. 그래서 팬이 개꿀이지 라고 하는 게 있었는데 거기서 정해인이 역반응으로 어 개꿀이네 라고 했습니다.
네.
너무 설레지 않습니까?
네.
자고로 오지콤의 아저씨란 영포티 안 됩니다. 배불뚝이 안 됩니다. 잘생기면 됩니다. 그리고 돈 많으면 됩니다. 제발 저요! <laughs> 끝입니다. 이상으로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네, 제 발표 주제는 바로 분미새입니다.
네? 저요? 아니죠. 바로 부모 미세입니다. 원래 엄마로 발표를 하려고 했는데 아빠가 서운할까봐 아빠도 이제 추가를 했습니다. 자, 목차 말씀드릴게요. 제 어머니, 아버지는 누구일까요? 그리고 제 엄미새인 이유랑 빠미새인 이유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우리 엄마의 프로필. 나이는 오십 대고요. 하는 일은 이것저것. 그리고 성격은 아이에스티제이 추측합니다. 일단 확실한 건 저, 제가 말하는 걸 다 무시하세요.
그럴만하다고
<laughs> 일단 저희 아빠의 프로필. 나이도 똑같이 오십 대고요. 하는 일은 사업하십니다. 근데 성격은 아이에스에프제이 추측이에요. 일단 확실한 건 엄마랑 성격이 완전 다릅니다. 부모의 따뜻한 사랑을 알 수 있는 책에 너무 감명을 받아가지고 이걸 가족 톡방에 보냈어요. 엄마 아빠도 이런가요? 근데 여기서 반응을 볼 수 있습니다. 일단 저 웃겨요 단 거는 제 동생이고요. 아빠는 제 원하는 반응을, 아빠는 우리 예진 예인 죽도록 사랑합니다. 반면에 엄마, 핵심 파악을 못하고 그냥 책 자체를 이해하려고 하는 모습이죠. 그렇지만 저도 엄마를 사랑하는데요. 그 이유는 바로 저는 원래 저한테 무심한 사람한테 끌리는 <laughs> 콤이 있습니다. 나한테 관심이 없는 엄마? 오히려 좋아. 그래서 제가 끌립니다. 두 번째로 겉은 차갑지만 속은 따뜻합니다. 제가 옛날에 이제 하리보 젤리가 너무 먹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아, 하리보 젤리 땡긴다 이랬는데 엄마가 갑자기 와서 네가 애냐? 라고 하고 가신 거예요. 그래서 그냥 별일 없이 잊고 살았는데 갑자기 하리보 이 큰 통을 사서 갖다 주신 겁니다. 아, 엄매. 세 번째는 챗지피티와 같은 기능을 합니다. 저, 저는 궁금한 게 많아서 엄마한테 모든 걸 다 물어보는데요. 갑자기스러운데 네 엄마 취소해도 돼? 빠미새인 이유입니다. 첫 번째로 인형놀이. 사실 저는 스물세 살인데 인형놀이를 해요. 그냥 인형놀이가 아니라 제가 십삼 년 동안 쌓아온 이런 세계관 이런 것들이 있어서 되게 거대한 놀이란 말이에요, 저한테는. 그래서 집에서는 거의 인형놀이밖에 안 해요. <laughs> 근데 저의 유일한 인형놀이 상대입니다. 제 물렁이가 제가 키우는 인형인데 유일하게 아빠만 받아줘요. 그래서 매일매일 아빠가 집에 오기만을 저는 기다립니다. 인형놀이를 하기 위해서. 두 번째로 귀여워서 아빠 마음. <laughs> 솔직하게 고백하자면 제가 저희 아빠를 부르는 아빠 애칭은 애기입니다. 애기! 애기 왔어? 이렇게 하는데요. 이유! 귀엽고 특히 잠잘 때 너무 애기처럼 자서. <laughs> 세 번째! 마지막은 가히 설명할 수 없습니다. 왜냐고요? 아직 아빠만큼 날 좋아해주는 사람을 못 봤습니다. 엄마 아빠 사랑해!
네, 여러분 저에겐 오랜 지병이 있습니다. 바로 여름이 되면 상견니통이 오는 병입니다. 오늘의 발표 주제는 상견니입니다.
일단 상견니는 어, 이천십구 년에 대만에서 방영한 드라마고 뭐 엄청 인기가 많았다 뭐 이런 내용입니다. 음. 줄거리 소개를 드리자면 이분은 이제 대학생 때부터 사귄 너무 사랑하는 남자친구가 있었는데 비행기 사고로 이 년 전에 실종이 됩니다. 근데 어느 날 황희시안 앞으로 택배가 옵니다. 이 택배를 열어보니까 자기가 왕치안성이랑 사귈 때 많이 들었던 노래 카세트 테이프랑 카세트 플레이어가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버스에서 이 노래를 듣다가 잠이 듭니다. 깼는데 갑자기 천구백구십팔 년에 사는 천일루라는 자기랑 똑같이 생긴 여고생 몸에서 깨어나게 됩니다. 그리고 이곳에는 자기 죽은 남친이랑 똑같이 생긴 남고딩이 사는데 황희시안이 얘를 보자마자 자기 너무 보고 싶었다. 왜, 왜 이제서야 나타났냐 하면서 부둥켜 안고 울게 되는데 <laughs> 황희시안을 못 알아보고 자기는 그런 사람이 아니다 하면서 너 왜 그러냐 그러면서 벌어지는 이야기입니다. 제가 이 드라마를 어떻게 처음 보게 됐냐. 이천이십일 년 일월 <laughs> 중학교 방학, 방학이었는데 제가 이제 심심하니까 애들, 애들아 볼 거 추천 좀 해줘 하고 친구들한테 문자를 보냅니다. 어떤 친구가 그때부터 자기가 최근 상견니라는 드라마를 봤는데 너무 재밌다, 제발 봐라 하면서 영업을 시작하게 됩니다. 제가 이 친구의 열정에 못 이겨서 알겠어 볼게 하고 보게 됩니다. 이렇게 기대를 품고 일 화를 보게 됐는데 아, 생각보다 너무 재미가 없는데 <laughs> 근데 아직 일 화니까 너무 초반이라서 그런가 하고 이 화도 보고 삼 화도 보고 사 화까지 봤는데 아, 이때까지도 너무 재미가 없습니다. 그래서 그 친구를 찾아가서 야, 이거 어떻게 된 거냐, 너무 재미가 없다, 뭐 이런 걸 추천해주냐 하고 따졌는데 이번에 이 친구가 뭐 좀 참고 제발 팔 화까지만 봐라 하면서 또 사정사정을 하게 됩니다. 못 이기는 척 다음 화를 보게 됩니다. 오 화도 보고 육 화도 보고 칠 화도 보고 대망의 팔 화를 보게 되는데 어라? 이때부터, 이때부터 너무 재밌어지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그냥 구, 십 화 그냥 마지막 화까지 그냥 며칠 밤을 새서 달리게 됩니다. 최종화를 본 저는 진짜 레전드 정신병을 얻게 됩니다. 이게 상견니 좋아하시는 분들 사이에서 저는 되게 유명한 짤인데 저도 이 루트 그대로 따라갔습니다. 이제 잊고 현생으로 돌아가려고 하는데 그냥 너무 아름다운 기억들이 스쳐 지나가면서 개큰 후유증을 <laughs> 알게 됩니다. 그래서 이번에 제가 이제 친구들한테 제발 팔 화까지만 봐달라 하면서 사정사정하게 되는 그런 입장이 되게 됩니다. 근데 아무도 팔 화까지 버텨주지 않았어요. 그래서 <laughs> 여러분들이 꼭 상견니를 봐주셨으면 좋겠어요. 여러분들이 꼭 상견니를 봐야 하는 이유를 준비했습니다. 어. 일단 첫 번째, 남주 얼굴. 너무 잘생기지 않았습니까? 정말 좋은 느낌을 주죠. 메인 남주, 리츠웨이라는 친구인데 키워드는 이제 능글쾌남, 왼수 남편미, 근데 처연남도 가능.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 레전드 순애남이다. 두 번째로 서브 남주, 모진재라는 친구인데 이, 이 친구는 혼자서 할머니를 모시고 사는 효자, 효자고 음. 공부도 열심히 하는 모범생. 그리고 이 친구도 정말 기깔나는 순애력을 보여줍니다. 그리고 두 번째, 서사충을 위한 완벽한 스토리. 제가 진짜 서사충인데 그래서 서사의 깊이를 중요하게 봐요. 보시다시피 스토리가 되게 복잡하고 되게 짜임새 있어서 저를 정말 백 퍼센트 만족시켜주는 그런 찐한 서사가 나옵니다. 상견니 장르가 로맨스도 있고 코미디도 있고 판타지도 있고 범죄 스릴러도 있는데 뭐 여기에 여러분 취향 하나쯤 있으시겠죠? 아, 그리고 제가 삼 인방 콤이 있어요. 네, 주인공 무리가 삼, 삼 인으로 이루어지면 그냥 무력하게 사랑에 빠져버리는 그런 병이 있는데 여기도 삼 인방이 있거든요. 얘네를 이제 평난 소대라고 부르는데 이 러브라인 말고도 얘네 셋 서사도 너무 재밌어가지고 제가 정말 사랑하는 조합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 거를 타전 하나 없는 오에스티.
제가 음악 어플에서 즐겨찾기를 굉장히 고심해서 누르는데 보시다시피 상견니 오에스티는 거의 다 즐겨찾기를 눌러놨고요. 그리고 번외로 부작용입니다. 상견니 배우분들이 다 되게 유명한 배우분들이라서 이런저런 다른 작품들을 많이 찍으시는데 바람을 피는 걸 목격하는 것 같아서 <laughs> 못 보겠더라고요. 상견니 현재 디즈니 플러스에서 감상 가능하고요. 제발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지금까지 제가 사랑해왔던 모든 것에 대해 발표할 김보미입니다.
우와!
아이스 브레이킹 먼저 해볼까요?
오, 좋아요, 좋아요.
<laughs> 혹시 제 귀에 달린 이 아이가 누구신지 아나요?
안 보여요.
마루입니다. <laughs> 네, 얘는 마루고요.
오!
얘는 누굴까요?
호시!
어!
오!
어떻게 알았어?
뭔가 느낌이.
<laughs> 오, 정답입니다.
예!
네, 여기 있는 사진 모두 제가 사랑했던 모든 것입니다. 이것도 그냥 막 넣은 게 아니라 기준이 있는데요. 제가 생각한 오타쿠의 기준. 돈을 썼다. 시간 투자를 많이 했다. 좋아하는 걸 여기저기 떠벌리고 다녔다. 이것까지 해봤다라는 게 하나라도 있으면 오타쿠입니다. 저는 언제부터 오타쿠였을까요? 바로 태어났을 때부터였습니다. <laughs> 저는 어릴 때부터 막 뿡뿡이, 포켓몬스터 이런 거를 그냥 본 게 아니에요. 네. 계속해서 봤대요. 계속해서.
뽕뽕이가 좋아요.
이런 저에게 투디 첫사랑이 나타납니다. 이 중에 한 명인데요. 저의 첫사랑은 원가온입니다.
원가온.
이 사람은 모든 소녀들의 꿈을 쇼콜라티에로 만든 냉미남인데요. 실제로 제 친구가 쇼콜라티에 자격증을 따가지고 쇼콜라티에가 되려고 했었대요. 저는 사실 이런 것까지 <laughs> 해봤는데요. 블로그에 꿈파 딩이기를 써서 올려가지고 이 타이틀 검색하시면 실제로 보실 수 있으세요.
아, 실제 쓴 거예요?
네, 실제로 제가 써서 올렸어요. 초등학교 오 학년 때.
그래, 이 멍청돌이야.
<laughs>
딸기야, 나 너 좋아해. 나랑 사귀어줄래?
그래서 제가 너무 오래 써가지고 맞춤법을 잘 몰라서 사과줄래? 사실 제 이 유행 제가 시작했습니다.
그러네요.
사과줄래? 라고 쓴 거 제가 최초고요.
네.
그리고 제 두 번째 투디 첫사랑이 나타납니다.
누가?
바로 오랑도교 사교클럽의 타마키 왕자님인데요. 이 왕자님은 모든 소녀들을 공주님으로 만들어 버렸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제 취향이 뒤틀린 이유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캐릭터 여자일까요? 남자일까요?
남자입니다.
맞습니다. 이 캐릭터는 남자입니다. 제가 이 캐릭터를 사랑한 이유, 바로 핑크 머리이기 때문입니다.
음.
이 캐릭터 모두 제가 좋아했던 핑크 머리 캐릭터들인데요. 정말 귀엽지 않습니까? 복숭아 향기가 날 것 같고 마치 토끼처럼 아주 소중하게 <laughs> 대해줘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여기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때! 제 인생의 활자돌이 등장합니다. 활자돌은 웹소설에 나오는 아이돌이에요. 그래서 저는 이런 것까지 해봤습니다. 단행본 스물여덟 권을 전권 소유 중이고요. 두 번째로는 제가 굿즈를 만들어서 처음으로 팔아봤어요. 이때 엄마랑 아, 아빠랑 <laughs> 그렇게 돈을 쓰더니 네가 이걸로 돈을 버는 날도 오는구나 하면서 칭찬을 들어봤습니다. 이제 쓰리디로 넘어가는데요. 제 인생 쓰리디의 시초입니다. 이 분이 아주 다정남이고 여자친구만 바라보고 학생회장에 완전 엄친아로 나오거든요. 씨엔블루 강민혁, 이 사람에 빠져서 씨엔블루를 사랑하게 됩니다. 하지만 씨엔블루에서 제 사랑을 멈출 수는 없었습니다. 비투비를 좋아하게 되는데요.
제가 비투비를 한 오 년 정도 좋아했어요. 육성재 군이 학교 이공일오에 나왔을 때 그때 막 아! 아! 이런 드라마 있잖아요. 이런 드라마에 나왔을 때 제가 사랑에 빠진 거예요. 그래서 이천십오 년부터 비투비를 좋아했는데 마약에 걸린 거예요. 그래서 정이 좀 떨어져서 프로듀스 X를 보게 됩니다. 그래서 송형준 군과 최병찬 군에 빠져서 메네라가 됐습니다. 특히 최병찬 군은 파이널 전에 갑자기 돌연 하차를 하셔서 제가 정신병에, 네, 정신병에 걸렸고요. 최병찬을 보려고 빅톤 콘서트에 가가지고 이제 최병찬 싫어하는 사람들 막 째려보기도 하고 그랬는데요. 제가 콘서트에 가서 포카 나눔까지 해봤습니다. 그 다음은 크래비티를 좋아했는데요. 얘네 데뷔 첫 앨범 예판 특전도 제가 네. 보유하고 있고요. 엑스원의 충격적인 해체로 쓰리디 철새가 된 나의 보금자리가 되어준 세븐틴과의 만남입니다. 한 열일곱 살, 열여덟 살 때부터 좋아했어요. 이때 왜냐면 제가 입시를 시작했는데 그때 너무 마음이 힘든 거예요. 아, 난 이게 잘하고 있는 게 맞을까? 근데 세븐틴이 답해줍니다. 시간은 단지 그리면 돼. 정해진 건 하나 없는. 늦거나 빠른 건 없어. 우리 인생은 랄랄랄랄라. 이 대답에 저는 사랑에 빠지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잠깐 중간에 더블도 좋아했고 투바투도 찍먹했는데 그렇게 큰 사건은 아니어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세븐틴이 다 군대에 가 있기 때문에 지금 마루를 좋아하고 있는데요. 마루 팝업도 네 번 다 가고 마루에 돈도 진짜 많이 썼거든요. 네, 여기까지 제 오타쿠 연대기 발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